요번에는 레귤러 스탠스로 최대한 기울여서 한번 타보겠습니다. 원래 제 스탠스는 goofy인데 이제 기울이는 거 이런 것도 연습을 해야지. 그냥 마냥 rack 없이 타고 내려오니까 무슨 뭐 진전이 없게 조금 뭔가를 이제 좀 나중엔 또 carving도 이 스탠스를 그 전향각으로 이렇게 또 타면 또 carving도 할 수 있고, 그래서 미리 이렇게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해놓는 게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겠죠. 자, 요번에 레귤러 스탠스 되겠습니다. 리프트 요번에 마지막이래 가지고 아예 안타깝게. 근데 녹음해 놓은 거를 다 망쳤어요. 대로 많이 했는데. 자, 이게 뭐 경사가 좀 있어가지고 되겠는데 울퉁불퉁해서 별로 안 좋긴 한데 좀 어딘가 모르게 어색하죠? 제 스탠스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돌릴 때 좀 어딘가 모르게 좀 어색한 것 같아요. 그죠? 자, 이 정도면 됐을려나? 아이고야. 어디 보자. 1분 넘었나? 2분이나 했다. 너무 많이 했다, 이거. 짤로 편집하겠습니다. 짤로 편집. 자.